안녕하십니까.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입니다. 슬로우 록 반주법, 지난 시간에는 셋잇단음표라는 새로운 박자를 배우고 그 셋잇단음으로 구성된 슬로우 락 스트로크의 기본 패턴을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슬로우 락 스트로크 변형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교재 116페이지에 있는 변형 1번을 배우고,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임영웅 군이 불렀던 설운도 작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계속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 1권 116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슬로우 락 스트로크 기본 패턴은 이렇죠. 셋 잇단음표의 연속으로 12비트 양양약 강약약 양약약 강약약 패턴. 그리고 오늘 새로 하는 변형 1번은 기본 패턴의 이 두 곳이 반으로 더 짧게 쪼개진 리듬입니다. 수치적으로 이해하는 것보다는 그냥 리듬으로 기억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따따다다 따따따 패턴, 다시 기본 패턴 두 박은 따따따 따따따인데 변형 1번은 따따다다 따따따가 됩니다. 따따다다 따따따. 그러면서 스트로크는 기본 패턴 두 박은 전부 다운으로 했는데 변형 1번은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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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이 됩니다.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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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리고 강의 위치는 기본 패턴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변형 1번 패턴 4박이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이 되는 거죠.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 그렇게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먼저 박자로 세면서 한마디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시작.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이렇게 다시 합니다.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두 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이렇게 짧게 쪼개지는 부분이 약박이기도 하지만 박자가 짧으니까 스트로크하는 줄 범위도 좁게 해야 박자를 맞출 수 있습니다. 동작을 크게 하면 약 표현도 안 되고 빨리 스트로크하기도 어렵고. 자, 이번에는 강약으로 읽으면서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한마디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양양양약 강양약 양양양약 강양약. 약박은 줄 범위를 제한적으로 좁게 하고, 그리고 강 두 곳은 동작 크게 하면서 소리를 풍성하게 스트로크해야 강약의 대비감이 있어서 리듬이 재미있어집니다. 다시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시작. 양양양약 강양약 양양양약 강양약. 이번엔 두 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양양양약 강양약 양양양약 강양약 양양양약 강양약 양양양약 강양약. 이렇게. 그러면 교재 120페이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곡 적용 해보겠습니다. 이 곡은 원곡이 G 플랫 키인데 지금 악보는 E키여서 카포를 E 플랫에 사용해서 원곡 키와 같게 하겠습니다. E키에서 한 프렛 올라가면 F키이고 또 한 프렛 올라가야 G 플랫 키가 되니까요. 그러면 코드 먼저 보겠습니다. 악보가 E키여서 E키의 기본 세 코드 E, 그 다음 A, 그리고 B7이 주로 나오고, 그리고 악보 보시면 교재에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둘째 단 셋째 마디 B7 코드 옆에 가로 안에 F# 마이너 코드가 표기되어 있죠. 이것은 원래 가로 안 코드가 원곡 코드인데 아직은 우리가 짚기가 부담스러운 코드라서 괄호 밖에 코드로 잡아도 불협화음은 안 되니까 정 어려우신 분들은 괄호 밖에 코드로 잡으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원곡은 F# 마이너 코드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F# 마이너로 잡으시고 정 어려우면 B7으로 잡고 연주하시기 바랍니다. 또 셋째 단 첫 마디도 F# 마이너가 가능하면 F# 마이너 두 박, 또 B7 두 박으로 연주하는 거고, 어려우시면 한 마디 전체 B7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F# 마이너 코드 잡는 방법, 지난번 몇 곡에서 F 마이너 코드를 잡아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런 코드는 나중 하이 코드 진도에서 자세히 설명하겠고, 지금은 그냥 운지 위치만 하시자고 그랬습니다. 역시 여기서도 그냥 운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F# 마이너 코드, 지난번 F 마이너보다 잡기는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F 마이너 코드에서 F 마이너 코드 이렇게 잡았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 프렛 이동해서 잡으면 F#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 왜냐하면 F# 마이너 코드는 F 마이너와 반음 차이기 때문에, 다시 F# 마이너 코드는 F 마이너 코드 상태에서 그대로 한 프렛 올라가면 된다.
그리고 이런 바레 코드를 잡을 때 팔목을 앞으로 쭉 내고 또 1번 손가락은 곧게 펴서 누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팔목을 앞으로 내고 그러면서 손목이 꺾이는 상태가 되죠. 그리고 1번 손가락을 곧게 펴서 누르고, 다시 코드 정리하겠습니다. E 코드, 다음 A 코드, 또 B7, 마지막 F 샵 마이너, 이렇게 4개 코드로 진행합니다. 그 다음 반주 구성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해서 셋째 단 둘째 마디까지 기본 패턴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으로 하고, 셋째 단 둘째 마디까지는 기본 패턴, 그리고 다음 마디부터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는 반주의 변화를 줘서 변형 1번으로 하겠습니다. 셋째 단 셋째 마디부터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 변형 1번으로, 노래가 발전이 되니까 반주도 같이 분위기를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다음 여섯째 단 셋째 마디부터 끝까지 다시 노래 분위기가 조용해지니까 단순한 기본 패턴으로 반주하는 것으로 구성하겠습니다. 그렇게 잘 정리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이 곡에서 나오는 네 코드, E 코드, A, B7, 그리고 F 샵 마이너까지 한 번씩 잡고 반주 패턴 스트로크 해보겠는데요. 기본 패턴은 지난 강의에서 충분히 했으니까 변형 1번 패턴만 스트로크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E 코드 잡고 원곡 빠르기로 해보겠습니다. 따따다다 따따따 따따다다 따따따 패턴 시작. 다시 이번엔 두 마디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연습의 초점이 두 가지죠. 정확한 박자 그리고 강약 구별. 다음 A 코드 잡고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두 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음 B7 잡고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직전 A 코드도 그랬지만 B7도 6번 줄을 이렇게 손으로 대서 뮤트 시켜야죠. B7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두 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마지막 어려운 F# 마이너 코드 잡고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손은 앞으로 쭉 빼고 1번 손가락 곧게 펴서 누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두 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코드 연습 충분히 하고 곡 연습하시죠. 그러면 반주법 코드 설명 됐으니까 곡 연주해 보겠습니다. 설명한 대로 셋째 단 둘째 마디까지 기본 패턴인데 도돌이가 있어서 두 번 해야 하는 거고, 길게 연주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1절 한 것으로 하고 2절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그리고 다음 마디부터 노래가 발전이 되니까 여기까지는 노래도 그랬지만 반주 소리도 감정을 절제해서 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그 다음 마디부터 반주를 변형으로 바꾸는데 여러 번 설명한 내용이죠. 갑자기 변화를 주면 어색하기 때문에 변화되기 전 마디에서 예시가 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셋째 마디부터 변형 1번으로 하는데 직전 둘째 마디에서 앞 두 박은 기본 패턴으로 두 박, 그러니까 양양약 강약약으로 하고 다음 두 박에서 변형 1번의 두 박, 그러니까 양양약약 강약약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둘째 마디만 해보면 시작. 양양약 강약약 양양약약 강약약으로. 예, 다시 양양약 강약약 양양약약 강약약. 예, 이렇게. 다음 쭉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 변형 1번인데 여섯째 단 셋째 마디부터 다시 기본 패턴이니까 여섯째 단 둘째 마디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반주 패턴을 다 하지 않고 이렇게 양양약약 강약약 좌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셋째 단 둘째 마디부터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 합니다. 이렇게 지금 반주 패턴이 반복이고 곡의 구성이 바뀌는 부분만 집중해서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변형 1번으로 여섯째 단 둘째 마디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마디부터는 설명한 대로 기본 패턴으로 다시 돌아와서 곡을 끝냅니다. 그러면 여섯째 단 둘째 마디부터 끝까지 연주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배워보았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